자, 오늘 여러 가지 그래프 단원, 5단원 첫 번째 시간 시작을 할 거고, 오늘은 그림 그래프랑 띠 그래프 요거 두 개 볼 거예요. 우선은 그래프 단원이라서 그렇게 막 어렵거나 복잡하거나 하지는 않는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그래프를 어떻게 해석을 하는지, 그다음에 백분율 잘 구하는지 그런 것들 봅니다. 그러면 요거 처음에 나와 있는 그 그림에 보면 요렇게 지금 볼 수 있네요. 그쵸?
네.
맞아요? 여러분 책에 이렇게 나와 있지?
네.
그러면 이거는 그림의 형태로 나타낸 거야. 맞지?
네.
그래서 얘를 그림 그래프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림 그래프 첫 번째로. 그러면 이 그림 그래프는요, 정말 그림으로 표현을 하지.
네.
상징적인 그림으로 표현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걸로 가장 좋은 점은요, 어디가 많고 적은지를 진짜 표를 보지 않고도 그냥 대충 헤아릴 수 있어요. 그쵸? 맞아?
네.
그러면 많고 적음을 확실히 볼 수가 있다. 한눈에 볼 수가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좀 쉬워요. 그쵸? 해석을 하기도 쉽고. 그러면 문제 1번으로 가서 한번 볼까? 어느 마을의 농장별 수박 생산량을 조사해서 나타낸 그림 그래프입니다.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놓으래요. 여기 대놓고 써있어요. 큰 거는 몇 개?
1,000개.
1000개예요. 작은 거는 100개를 나타낸다고 해요.
100개.
자, 그러면 가는 얼마나 될까?
2,300.
그렇지. 이렇게 해석하기가 쉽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나는?
2,200개.
그렇지. 2200개. 다는 어때?
1,500개.
1500개? 그렇지. 라.
3천.
3,000개. 그렇지. 이렇게 해서 해석을 하기가 조금 쉬워요. 다음에 문제 2번으로 넘어가서 봅시다. 어느 해에 도별 기르는 소의 수를 나타낸 그림 그래프입니다. 물음에 답하래요. 첫 번째는 경기도는 지금 보니까 큰 거는 10만 마리, 그치?
네.
작은 거는 5만 마리, 맞아? 그 다음에 동그라미는 1만 마리.
네.
이렇게 표현하기로 했네요, 그죠?
네.
그러면 소의 수가 가장 적은 도는 어디일까요? 라고 보면 어디가 제일 적어? 한눈에 보기에도. 칠판으로 한번 볼래요? 어디가 제일 적어요?
그 수가요.
소. 누가 제일 적어요? 어디가 제일 적어?
충북.
충북? 충북은 얼만데?
아, 강원.
강원은 얼만데?
강원이 15만 4, 19만 마리.
19만 마리, 그치? 맞아?
네.
그러면
아, 충북이
충북은 어디? 이만큼?
17.
17만. 제주는요?
아, 2만 마리.
그러면 누가 제일 적어? 어디가 제일 적어?
제주.
제주. 그림 그래프를 보고도 알 수가 있어요. 조금 더 자세히 봐야 돼요. 제주도. 자, 그러면 문제 2번. 경기도에서 기르는 소는 몇 마리일까요? 라고 물었어. 그럼 경기도 여기 있네요. 그죠?
네.
이거 읽기만 하면 돼요. 뭐야?
33만 마리.
그렇지. 33만 마리. 할 수 있겠어?
네.
서진이 손에 손 빨고 있지 말고. 그러면 문제 3번. 어느 해 권역별 쌀 생산량을 조사해서 나타낸 표입니다. 물음에 답하세요. 지금 보니까 첫 번째 거, 표가 되게 꼴보기가 싫어요. 그죠? 숫자가 막 복잡해. 그래서 이 친구를 간단하게 표현합니다. 반올림에서 만의 자리까지 나타낸대요. 그죠? 그러면 서진아, 반올림은 구하려는 자리 아래에서 올리거나 버리거나 하는 거지.
네.
그러면 구하려는 자리 바로 아래니까 만의 자리니까 어디에서 끊어야 돼? 만의 자리까지 구해야 되니까 어떤 자리에서 봐야 돼?
4
4의 자리가 아니잖아요.
만
그러니까 만의 자리까지니까 그것보다 한 단계 아래에서 뭐지, 그치? 아래, 아래. 만보다 아래인 거 어디야?
천.
천이지. 그럼 천의 자리에서 끊고 봐야 되는 거 다 배웠죠?
배웠지? 그러면 천의 자리에 있는 숫자를 볼 건데 이 숫자들이 반은 올리고 반은 버릴 거 아니야, 그치?
네.
기억해?
네.
어떻게 하는데?
1부터 0부터 5까지는 내려요.
0부터 0부터 5까지는 버려요?
아, 0부터 4까지 버려요.
4까지는 버려요, 그쵸?
5부터 9까지는 올려요.
맞아. 그러면 여기서 2는 올리는 수야, 버리는 수야?
버리는
버리는 수야. 그럼 버려주면 되는 거지? 그러면 이거 97하고 0 몇 개 써야 돼?
4개.
4개. 다음 강원도. 얘는 올려요, 버려요?
올려요.
올려요. 올리는 거니까 여기 뭐라고 써? 16 쓰고 0 4개 쓰면 되지?
16만.
16만 맞았어. 그 다음에 여기는 1은
버려요.
버려요. 그럼 버려주면 되지. 그러면 90 하고 뒤에 0 4개. 90만. 됐나요?
네.
그러면 이 표를 보고 그림 그래프를 완성을 해달라고 하네요. 그죠?
네.
자, 표를 보고 얘기를 해주면 돼. 서울, 인천, 경기는 그려져 있고요. 그죠?
네.
그러면 강원도는 옆에 있는 거 강원도 채워볼까? 강원도 얼마나 돼?
10만.
10만이야? 아까 10만이라고 써줬어? 표를 읽으면 돼.
아, 16만.
네가 쓴 거. 16만이야. 글씨 예쁘게 쓰세요. 그러면 16만인 거니까 큰 거 하나랑 작은 거 6개 쓰면 되겠다. 그치?
네.
그러면 그림을 진짜 이렇게 화가처럼 그릴 필요는 없고요. 그냥 크고 작은 것만 표시합시다. 그러면 강원도 큰 거 하나랑 작은 거 6개 하면 되지?
네.
이렇게 크기 차이만 좀 있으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대전, 세종, 충청. 여기는 어떻게 돼? 이 표를 보면 돼요. 대전, 세종, 충청. 어떤지 97만.
97.
그렇지. 그러면 큰 거 몇 개, 작은 거 몇 개?
큰 거 9개, 작은 거 7개.
그렇지. 그럼 약간 삐져나와도 돼요. 큰 거 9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9개. 하고 작은 거 7개라 했었지? 작은 거 진짜 작게 해주면 되지.
됐나요?
네.
네. 그 다음에 또 비어있는 데가 대구, 부산, 울산, 경상 여기네요. 그쵸?
네.
여기는 어떻게 그려야 되지? 90만 개니까?
90만, 10만 19개.
그렇지. 큰 거 9개. 됐나요?
네.
그 다음에 제주도는 없었고, 그러면 여기까지 해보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그림 그래프를 봤으면 이번에는 띠 그래프를 볼 건데, 그림 그래프는 이렇게 간단한 수량으로 표현을 합니다. 그쵸?
네.
그러면 이번에는 띠 그래프 붙였어야 되네요. 그러면 얘는 띠 모양으로 나타낼 거야. 지금 이런 모양으로 나타내 볼 거예요. 이렇게 긴 띠 모양이죠.
네.
그러면 띠 모양으로 나타낼 건데 띠에 그 구간이 정해진 구간이 있어요. 그러면 그 구간만큼만 봐주면 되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 얘는 정해진 뭐 수량에 따라서 변하는 게 있을까요? 아까 그림 그래프처럼 뭐 길면은 몇 센티까지 해야 되고 이런 게 있을까?
아니.
그건 아니에요. 그쵸? 그러면 얘는 지금 보시다시피 퍼센트로 나타내져 있어요. 그러면 퍼센트는 비율이었지?
네.
아, 그러면 이 친구는 비율 그래프야. 비율 중에서도 뭘 쓰죠?
100분.
백분율을 쓰죠. 그죠? 그러면 비율로서 나타내는 거니까 얘는 정확한 수치가 표현이 안 돼도 괜찮은 거예요. 이해돼?
네.
그러면 우선은 비율 그래프니까 전체에 대한 각 부분의 비율을 한눈에 볼 수가 있겠지요?
네.
수량은 몰라도 비율을 볼 수가 있어. 그 다음에 항목끼리의 비율도 쉽게 비교해 볼 수가 있지. 가을은 여름의 2분의 1이다. 이런 식으로. 맞아요?
네.
졸지 말고 정신을 좀 차려보세요. 자, 그러면 문제 1번. 명진이네 반 학생들이 좋아하는 운동을 조사해서 나타낸 표입니다. 물음에 답하시오 라고 했어. 그럼 이거 어쨌든 비율 그래프잖아요. 그쵸?
네.
비율 그래프니까 백분율을 구해줘야 되겠지? 맞아?
네.
그러면 전체가 25명, 그 중에서 야구는 5명.
네.
그러면 25분의 5 곱하기 100 한 퍼센트 나오지?
네.
그래서 20%. 그 다음에 축구는 몇 퍼센트일까?
10% 아니 40%.
그렇지. 여기는 40%. 그 다음 테니스는 25명 중에서 7명이 좋아하네.
1명.
그쵸?
네.
그러면 몇 퍼센트?
28%.
그렇지. 28%. 그 다음 발레는 25명 중에서 3명이 좋아해요.
3명.
그쵸?
네.
그러면 얘는 몇 퍼센트?
12%.
12%. 그치? 그러면 이거 가지고 밑에 이제 띠 그래프 완성을 좀 해볼게요. 지금 보니까 여기서 커다란 눈금이 있고 중간 눈금이 있고 작은 거 하나 있네. 그치?
네.
그러면 제일 큰 눈금은 10%를 얘기하는 거고요. 맞죠?
네.
중간에 있는 눈금은 5%. 그치?
네.
그 다음에 서진아, 가장 작은 건 몇 퍼센트일까?
1%.
그렇지. 여기는 1%. 그러면 야구는 아까 20% 나왔었죠?
네.
그 다음에 축구는 몇 퍼센트 나왔어?
40%.
40%. 그러면 20% 이 지점부터 40%만큼만 더 가면 되는 거야. 그치?
네.
빈칸 채워주고. 그 다음에 테니스는 28%였나요?
네.
그러면 28%니까 60%부터 28%, 그럼 88% 구간까지 와야지, 그치?
네.
그래서 28% 빈칸 써주고, 그 다음에 남은 거 12% 맞나요?
네.
네, 이렇게. 그러면 요거 띠 그래프 그리는 방법, 띠 그래프를 나타내는 방법을 한번 이야기를 해보자면, 우선 맨 첫 번째로 우리 뭐 했었지? 뭐 했었지? 이거.
표.
표 아니고 이거?
백분.
백분율 구했었지, 그치?
네.
그러면 백분율 구해주면 되지. 첫 번째로 각 항목의 백분율을 구해요. 그러면 두 번째로 이제 뭘 하면 되냐면 띠 그래프가 100%잖아, 그쵸?
네.
그러면 이거 퍼센트 합이 100%가 되는지 확인을 해봐야 되겠지?
네.
100%가 안 되면 그거 낭패 아니에요, 그쵸? 그러면 백분율의 총합 확인해요. 100% 확인하기. 그러면 100%인 거 확인을 했으니까 그 다음에 T그래프로 표현을 했었지.
네.
그러면 이제는 구간을 먼저 나눠주면 됩니다. 그러면 백분율 확인했으니까 알맞게 구간을 나눠주면 되고요. 그 구간을 나누고 나서 어떤 구간이 어디 몇 퍼센트인지 알아야 되잖아, 그치?
네.
그러면 항목 이름을 써주고 그 다음에 몇 퍼센트까지인지도 적어야 되는 거죠?
네.
백분율까지도 적어야 돼요. 그러면 다 적었어. 그런데 제목이 없어. 그러면 어떤 자료에 대한 건지 알 수가 없지.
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마지막에
알 수가 없어.
알 수가 없으니까. 제목이 안 붙어져 있어. 저렇게 저건 지금 제목이 붙어 있는데 제목이 없으면 우리가 어떤 자료인지를 알 수가 없잖아요. 그쵸?
네.
그래서 마지막에 뭘 붙여줘요? 서재야 정신 좀 차려봐요. 졸지 말고.
네.
뭘 붙여주지? 이름 붙여줘야지. 맞지?
네.
생각을 해봐. 애기를 낳았어. 근데 애기가 이름이 없어. 그럼 뭘로 부를 거야? 그냥 애기야 이렇게 부를 거야? 아니잖아. 이름을 붙여줘야 되잖아. 그치? 여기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자료를 만들어 놨으면 그 자료에 대한 이름을 붙여줘야 되겠지.
제목.
그렇지. 제목을 붙여주면 돼요. 그러면 문제로 넘어가서 오늘 다 볼 수 있을까? 볼 수 있을 것 같아. 조금만 정신 차려봅시다.
네.
초등학교 6학년 학생들이 가고 싶은 지역을 조사해서 나타낸 표입니다. 물음에 답하시오 라고 돼 있고요. 자, 그러면 첫 번째는 위에 표를 완성을 해달래요. 그죠?
네.
제주도는 퍼센트 40%로 나왔네.
네.
그러면 경주는 전체 몇 명이야?
156.
150명. 그 중에 15명 곱하기 100. 그러면 여기 10분의 1이고 이렇게도 약분되네. 그치?
네.
그럼 경주 몇 퍼센트야?
경주 10%.
그렇지. 그러면 여기다가 10% 써줄 거야. 풀이는 써야 돼요. 답만 띡 쓰면 안 되는 거 알죠?
네.
요거 식 써주세요.
네.
됐어요.
그 다음에 부산. 부산은 150명 중에서 45명이 가고 싶어 한대, 그치?
네.
그러면 15로 약분해주면 여기는 10, 얘는 3. 맞아?
네.
그 다음에 10이랑 100이랑 또 약분해. 그러면 3 곱하기 10 결과는 30.
30.
그러면 15명이 15, 10, 뭐야? 15명이 10%야, 그치?
네.
그럼 30명은 2배잖아, 맞죠?
20%.
그러면 여기도 20% 이렇게 나올 수 있겠죠? 그러면 이거 다 합쳐서 100% 되나요?
100%. 네.
네. 이렇게 100%. 그러면 이제 표는 완성을 했으니까 이거 가지고 D그래프 나타낼 수도 있지?
네.
그럼 100% 되는 거 확인했으니까 구간을 나누고 항목과 백분율을 적어주면 돼요. 그죠?
네.
그러면 제주도 40%니까 40%까지 왔네.
네.
그 다음에 그럼 여기서 알 수 있는 거 작은 눈금 한 칸은 몇 퍼센트야?
5.
5%네. 그러면 이번엔 경주. 경주 몇 퍼센트지?
10%.
10%. 그러면 여기 50%까지 와서 여기 경주 쓰고 괄호 열고 10%. 왜 이렇게 얘도 이렇게 썼잖아, 그치?
네.
똑같이 써주면 돼. 그 다음에 부산 30%?
네.
그럼 30%니까 80%까지 와서 여기서 끊어야 되겠지?
네.
또 쓰고 백분율까지도 써주시는데 여기 괄호 해주세요. 여기도 괄호 쳐져 있으니까.
네.
그 다음 마지막 전주 20% 맞나요?
네.
네. 자, 그러면 이렇게 구간도 다 나눠놨어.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뭘 써야 되지?
제목.
제목 붙여야지. 제목 여기 써있네. 여행 가고 싶은 지역별 학생 수 그대로 쓰면 되지.
됐나요? 네. 이렇게 해서 띠 그래프 나타내는 것까지 배워봤어요. 오늘은 여기서 끝!